안녕하세요. 애플아케이드 새로운 신작은 Illustrated라는 직소 퍼즐입니다. 그런데 느낌이 어디서 본 것 같은 게임이죠? 맞아요. 이 게임은 직소 퍼즐로 애플 아케이드에 올라와 있는 패턴드라는 게임을 개발한 회사에서 다시 내놓은 게임이에요. 직소 퍼즐을 플레이하는 것과 화면 구성, 그리고 퍼즐 디자인은 패턴드와 거의 유사하게 느껴집니다. 그런데 플레이해보면 패턴드보다 여러가지 면에서 훨 좋아졌는데요. 우선 패턴드는 화면 가운데에서만 플레이해서 뭔가 답답했었는데 Illustrated는 화면 전체가 직소 퍼즐판으로 바뀌었어요. 그리고 자석이라는 기능이 생겨서 뭔가 더 쉽게 플레이할 수 있게 되었어요. 자석 기능을 모두 쓰려면 스물다섯 개의 퍼즐을 풀어야 합니다. 영상은 뒤쪽에 있으니 급하신 분은 뒤로 바로 가셔서 보면 됩니다. 일단 처음 게임은 그냥 자석 없이 퍼즐을 풀어보았어요. 패턴드보다 다소 쉽게 느껴지는 직소 퍼즐입니다. 그림과 디자인도 너무 예쁘고요. 특히 고흐의 작품들이 들어와 있어서 많이 놀랐어요. 또한 일러스트마다 작품에 담긴 작가의 스토리를 함께 엿볼 수 있으니 꼭 퍼즐을 푼 후에 설명을 읽어보세요. 퍼즐 조각을 올바른 위치에 놓을 때마다 일러스트는 생생한 색상을 찾고 스토리의 단어들도 조금씩 드러납니다. 퍼즐 전체를 맞추기 위해 양면을 전략적으로 활용하는 동안 매혹적인 음악과 게임 플레이는 흥미를 유발하는 시청각 경험을 선사합니다. 완성된 여러 일러스트를 기기에 다운로드하여 배경화면으로 사용할 수 있답니다. 메뉴를 클릭하면 위에 자석을 누를 수 있는데요. 자석을 누를 때마다 자동으로 하나의 퍼즐을 맞춰줍니다. 이거 완전 편해요. 단, 전체 퍼즐 개수의 반까지만 자동으로 맞춰준답니다. 그 이후 퍼즐들은 직접 맞춰야 해요. 하지만 이게 어딘가요?
그런데 일일이 클릭을 해야 해서 불편한데요. 다섯 판만 깨면은 한꺼번에 다섯 개의 퍼즐을 자동으로 맞춰주는 자석을 쓸 수 있어요. 다섯 자석이 해제되었지요. 이제부터는 한꺼번에 다섯 개씩 자동 맞춤이 됩니다. 하지만 하다 보면 이것도 조금 귀찮아지네요. 열 개만 더 클리어해보세요. 그러면 자동으로 안쪽에 있는 퍼즐을 자동으로 맞춰주는 기능이 활성화돼요. 활성화된 단추 보이시나요? 자동으로 가운데 부분이 맞춰집니다. 그리고 앞으로 열 개의 퍼즐을 더 완료하면 이제는 가장자리도 자동으로 맞춰줘요. 단, 아무리 자동으로 맞춰줘도 전체 개수의 반까지만 해주니 그 이후는 직접 하도록 해요. 가장자리 버튼이 나타났죠? 어떻게 되는지 볼까요? 가장자리를 자동으로 맞춰줍니다. 그리고 가운데도 자동으로 맞추면 이제는 나머지 부분만 맞추면 되겠군요. 이렇게 모든 자석 기능을 해제하기 위해서는 스무다섯 번은 퍼즐을 완료해야 하니 처음 조금만 고생해보세요. 패턴드에서 너무도 원했던 기능이에요. 이제 이 기능을 써서 모든 퍼즐을 풀어볼 생각입니다. 패턴드보다 훨씬 예쁘고 아기자기하고 편하게 바뀌었으니 꼭 플레이해보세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